자, 우리가 기독교인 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온전한 사람이 된다, 이런 어떤 생각을 하세요? 온전한 사람이 된다. 윤리 도덕적으로 보면 흠결이 없는 사람, 거짓말을 하지 않고 또는 경건한 모든 행위들을 다 해내는 사람들을 우리는 경건한 사람이다 또는 온전한 사람이다 생각을 해요. 또 하나는 사역적인 측면을 보게 된다면 큰 일을 하는, 먼 곳에 가서 선교를 하고 또 큰 업적을 남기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가 생각하기에 온전한 사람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근데 야고보는 온전한 사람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하죠? 혀를 잘 길들일 수 있는 사람, 말의 온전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결정적으로 온전한 사람이다. 이 야고보 신학의 어떤 결정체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수를 믿고 큰 일을 하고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사역들을 또한 굉장히 큰 업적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아주 사소하지만, 아주 작은 것이지만, 아주 일상적이지만 이 혀라는 것이 말을 길들일 수 있다는 것이, 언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온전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 3장 3절에서 12절까지 3일에 걸쳐 보게 될 텐데요. 자, 이게 작은 아주 미미한 혀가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가가 5절까지 말씀이고, 6절부터 9절까지가 말이 이 타락한 세상과는 어떤 연관이 있는가, 그리고 끝으로 말의 사용이 하나님께서 원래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이 창조 질서 세계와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문제가 생겼는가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그럼 이 야고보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런 굉장히 큰 스케일이 큰 어떤 사역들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이 언어, 말, 이 관계 속에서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는가에 따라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이 온전한 사람으로의 평가를 봅니다. 자, 아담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았죠. 후 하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인격적인 존재가 되었죠. 그 인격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은 말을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잠든 사이에 눈을 떠서 그의 배우자였던 하와를 보자 첫 마디가 뭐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런 결정적이고 아름다운 말을 했던 이 아담도요, 여지없이 그 인류를 무너뜨리는 이 뱀의 말이 그의 입속에 들어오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리고 하나님과 이 관계가 멀어지고 죄로 인하여 그 모든 인생이 완전히 피폐해지고 멸망당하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류 최초의 범죄로부터의 시작의 첫 단초라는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유명한 조각가, 예술품 또는 발명품가를 잘 아실 거예요. 그가 그린 무슨 인체도 있죠. 이렇게 딱 팔을 뻗고 있는 거. 예, 그 예술가로서 오랫동안 인체의 몸을 연구해오던 중에 가장 신비한 게 바로 혀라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섬세한 이 발달기관 또는 여러 가지 모양을 가졌다고 그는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인체 어느 것 중에 신비하지 않은 곳이 없지만 가장 신비한 곳이 바로 입안의 혀예요. 이 작은 혀가 한 나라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한 교회, 한 공동체, 한 가정을 무너뜨리기도 하고요. 또한 세우기도 하기 때문에 이 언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사도 야고보는 이 언어를 놓고요, 오늘 세 가지 비유를 하죠. 첫 번째 뭡니까? 바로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 두 번째는 배의 키, 큰 배의 작은 키, 그리고 이 작은 불이 숲을 태우는 그 작은 불씨. 자, 이 세 가지를 놓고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그저 어떤 것인가 하는 그 형상에 대한 또 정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말이 이 우리의 삶, 우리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삶에 결정적으로 어떤 큰 영향력을 미치는가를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아주 쉽게 공감이 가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말의 입에 물린 재갈을 볼까요? 아무리 사나운 짐승 또는 덩치가 큰 짐승이라도 이 재갈을 딱 물려서 이끌면 내가 원하는 대로 조종을 할 수 있어요. 인도에도 가보니 커다란 소 막 수십 마리를 꼬맹이 한 두세 명이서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을 봤습니다. 입에 재갈 물린 이 소들을 이끌고 가기에 힘이 그다지 필요치 않고 쉽게 끌고 갈 수 있는 것을 봤죠. 이 작지만 이리저리 조종을 하고 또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재갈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한번 내뱉는 말, 내가 이 뱉었던 이 말이요, 마치 재갈처럼 우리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겁니다. 요즘처럼 이런 미디어, SNS가 발달했던 이 사회는요, 말의 속도가 퍼지는 게 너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또는 우리가 이것들을 결정하는 것, 그것보다 더 빨리 이 딱 버튼 하나 누르면 전 세계적으로 더 빨리 퍼져나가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내가 좀 생각을 좀 조율해야지, 이게 감정을 좀 조절하고 자초지종을 좀 따져가지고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한번 보고 살필 여유가 없습니다. 뭐 댓글 하나 들어오면 그냥 꾹 한번 버튼 누르면요, 한 수십 군데 수천 군데가 그냥 그대로 전달돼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죠. 걷잡을 수 없는 분노, 이해되지 않는 생각, 내 마음에 정제되지 않은 그런 마음의 분노, 이런 것들을 너무 쉽게 여러분 그렇게 써버린 한 문장, 또 여러분 공유하는 그런 SNS에 올린 이 문제 때문에 결국 파국을 맞는 그런 정치인들, 그런 공무원들을 너무나 자주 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어떻죠? 성경 공부도 하고 큐티도 하고 기도 모임도 하고 구역 모임도 하고 전도의 모임도 합니다. 예, 은혜롭게 예배도 잘 드리고 성경도 잘 나누었어요. 그 이후 여러분 사적인 모임을 가지면서 카더라 하는 이 통신, 또는 내가 이것을 판단하고 받아들이고 옳은지 그런지, 또한 내가 이것을 전달할 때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에 대한 생각 없이 여러분 우리 카더라 하는 통신으로 여러분 종종 이 공동체가 무너지고 이 왜곡된 그런 판단들과 일들이 퍼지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우리는 역시 항상 생각해야 되겠죠. 누군가로부터 들었던 이 말도 옮기기 이전에 내가 이것이 정말 재갈 물린 말처럼 이게 나의 인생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것은 아닌가? 이 결정적인 말 한마디 때문에 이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은 아닌가? 내가 이 사소한 말 한마디 때문에 그 대상자가 되는 그 사람의 인격이 무너지고 그 원래의 팩트, 그 사실들이 왜곡되어지는 것은 아닌가? 예, 기도하고 고민하고 또한 하나님께 묻는 이 기도의 과정들이 너무나 생략된 채 살아간다는 거예요. 작지만 우리가 이런 재갈 물린 혀를 가지고 사는 게 바로 결정적인 온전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에요. 자, 두 번째, 배에 달린 키. 제 고향은 부산이에요. 영도 산꼭대기 이제 달동네에 살았습니다. 달동네에 사는 가장 중요한 특권이 뭘까요? 이렇게 view가 좋아요. 고층 아파트에 살면 여러분 이렇게 좀 전망이 좋잖아요. 저희 집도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아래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 앞에 조선소가 있었거든요. 아주 큰 배가 딱 그 도크 안에 딱 들어오면, 예, 물을 다 빼고 나면 그 큰 배의 형체가 드러납니다. 아주 큰 배인데요, 그 뒤에 달린 키는 아주 그 배에 비하면 적어요. 큰 배에 비하면 손바닥만한 이 키가 그 큰 배를 좌로도 우로도 돌아가게 합니다. 이런 우리의 삶은 이 잔잔한 물결이 일렁이는 그런 호수과 같은 곳을 가기만 하진 않아요. 아주 거친 바람이 또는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외적 환경이, 파도가 풍랑이 덮칠 때가 있죠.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암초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여러분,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이 키를 가지고 어떻게 좌로 우로 우회하고 또 선회하는가. 여러분, 결국 이 큰 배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키, 말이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람의 뜻이 어떤가에 대하여 반영될 때 이런 방향으로 저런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했죠. 광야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먼저 여러분 뭘 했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에 정탐을 합니다. 12명이 갔지요. 그럼 여러분, 그 말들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10명의 말, 2명의 말, 보고가 달랐죠. 한쪽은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나는 메뚜기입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저들은요, 큰 네필림 군사고 장정이고 힘 있는 거인들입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미약한 메뚜기예요. 보고를 해요. 두 명은 달랐죠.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바로 이 약속의 땅을 지금 밟아 또한 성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움직였죠? 한민족이다. 10명의 보고에 딱 귀를 기울이고 움직여버립니다. 그 당시 작은 키 하나가 믿음의 말이냐 또는 인간의 눈으로 본 판단과 보고의 말이냐에 따라 한 방향이 완전히 흘러버렸죠. 솔로몬도 어때요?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할 때에 솔로몬은요, 힘 주세요, 권력 주세요가 아니라 지혜를 주세요, 듣는 마음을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고요. 백부장 여러분 아시잖아요. 신약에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과의 관계 속에서도 아니 당신께서 권세라면 그저 말 한마디면 우리 하인이 다 낫게 됩니다 할 정도로 지혜로운 답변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 작은 키지만 이 작은 키가 향방을 완전히 돌려놓을 때가 많아요. 기도하고 고민하고 묵상했던 이 결과들의 내용들에 대하여 말 한마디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근데 이게 자꾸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고 오늘 내 생각의 어떤 여러 가지 판단과 경험들에 근거해 있는 것과 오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따라 우리의 키를 움직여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작은 불씨와 숲.
작은 불씨 하나가 큰 건물을 삽시간에 태웁니다. 이 근래 작은 불씨 하나, 변압기에서 튄 이 불꽃 하나가 산을 완전히 다 태워버렸죠. 이 강원도에 여러분 난 산불을 우리가 얼마 전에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이 비유는 두드러지게 부정적이죠. 사소하게 뱉은 이 말이 숲을 태워버린다. 그 앞에 두 가지 비유는 그래도 우리의 삶에 대하여 결정적으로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는가, 악한 방향으로 나아가는가, 뭔가 이렇게 선택의 기로가 있는데, 이 세 번째는요, 굉장히 무시한 이 부정적인 어떤 하나의 비유입니다. 사소하게 뱉은 이 말 한마디가 숲 전체를 완전히 태워버려요. 말 한마디 때문에 이웃끼리, 친척끼리 칼부림을 하게 돼요. 이 사람이 이 분에 가득한 이 말이 내 마음속에 담겨 있다면, 여기서 내가 쏟아내는 이 말 한마디가 섬뜩한 낫이 되어서 휙휙 휘두르면 풀을 베어버리듯, 아니면 작은 불씨 하나지만 기름을 끼얹듯 확 하고 순식간에 그 모든 전체를 태워버리고 불살라 버리는, 불이 되거나 날선 칼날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얼마 되지 않아 주위를 둘러보면 그 작은 말 하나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다 쓰러져 있고 누워져 있어요. 그럼 이를 어떻게 세우죠? 이게 여러분, 무너뜨리고 깨지고 분열되게 하고 그 공동체를 완전히 태워버린다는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부주의에 의하여 무너지고 깨어지고 분열된 이런 공동체, 이런 관계를 다시 살려내기에는 너무나 많은 에너지와 힘과 노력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여러분 신뢰의 관계를 쌓았더라도 이 말 한마디 작은 것 실수 하나 때문에 부지불식간에 그 모든 그런 관계를 깨어버리고 무너뜨리게 되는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보게 돼요. 자, 여러분, 재갈, 키, 불, 이 세 가지는 공통점이 있죠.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하지만 큰 것을 낳는 그런 결과를 낳아요. 인체 중 여러분 어느 것도 하나 신비하지 않은 기관이 없지만 야고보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혀다, 언어다, 말이다. 결국 말 한마디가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한다. 말을 얼마나 내가 잘 다스릴 수 있고 길들일 수 있는가에 따라 그게 바로 온전한 사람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왜 이런 비유를 들까요? 당대에 여러분 야고보 시대에는요, 인간의 이성 또는 영혼 이런 모든 문제가 구체적으로 모든 게 비관적이라고 전망을 내놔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당대는요, 이성을 다 훈련하고 철학을 공부하고 언어를 훈련하고 수사학을 공부하게 되면 인간은 이런 부정적인 욕망과 잘못된 것을 통제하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죠. 인간의 이성을 믿었고 과학을 믿었지만 오히려 전쟁 무기를 개발하는데 더 노력했던 것이 19세기, 20세기 인류 역사 아닙니까? 그 당시 때도 마찬가지예요. 스토아라는 철학, 그 학파를 가진 사람들 얼마나 지혜를 추구했습니까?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고 남을 배려하고 말하는 훈련과 실력과, 이것이 오늘 그들의 인생의 가장 결정적인 하나의 실력이요, 또한 그 시대의 어떤 신분의 기준이었어요. 여기 반기를 들어요. 그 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잘 길들이는 것이 바로 진짜 중요한 온전의 가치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타락과 부패에 갇혀 있지만 인간 스스로의 말로 그들을 구원해낼 수가 없죠. 성경의 말씀과 그 인식을 같이 할 때에 그 구체적인 혀가 마치 재갈, 키와 같이 어떤 것이 옳은 뜻이고 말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요. 이 말이 갖는 이 놀라운 파급력, 결코 사소하게 다룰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어떤 말을 했는지 잘 돌아볼 때에 지금 나라와 공동체와 교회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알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평가들, 부정적인 말들, 부정적이고 또한 그 긍정적이지 않은 분열하는 말들을 하고 있는가. 특히나 여러분, 이 정확한 사실을 모른 채 옮기는 이 말들, 추측의 말들이 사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느샌가 그 숲을, 그 공동체를 완전히 태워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깊게 그 사람에게 그 마음속에 인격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런 삶의 삶을 살아왔는가? 우리 공동체가 지금 왜 이런 자리에 있는가? 여러분, 이런 모든 원인들 중에 한 번쯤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말들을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말들 때문에 공동체나 교회의 방향이 이런 저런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겁니다. 담임 목사라고 하는 것이 바로요, 가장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죠. 마이크를 잡고 있는 시간이 가장 많아요. 끊임없이 강조하고 또 반복하고 설교하고 강론하는 말이 어떻게 되겠어요? 신학에 기초해야 되겠죠. 그리고 목양에 녹아야 하고요. 신앙으로 꽃과 열매가 맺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겠죠. 말을 하는데 어떤 때는 이런 말을 하고, 어떤 때는 저런 말을 하고, 어떤 때는 이런 목사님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설교를 하고, 어떤 때는 또 저런 목사님의 그런 영향을 받아서 저런 설교를 하고, 우리가 큐티를 하고 여러분 말씀 공부를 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도 어때요? 예, 좋죠. 여러분, 이단들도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요. 또한 다른 교파의 사람들도 성경을 가지고 공부합니다. 성경 말씀이라고 얘기하죠. 모든 설교는 다 성경으로부터 나왔죠. 그럼 뭐가 다릅니까? 각자의 주관적인 판단을 가지고 하는 말이냐? 아니면 우리가 가졌던 전통적인, 객관적인, 표준적인 그런 교리의 틀, 또는 신학의 틀을 가지고 성경도 보고 목양도 하고 말도 하고 그런 일관성이 있느냐? 정말 우리는 제대로 된 재갈과 제대로 된 키가 있느냐? 이게 오늘 교회의 건강성을 유지하는 중요한 기초예요. 어느 모임, 어느 기관, 모든 것들이 내 생각에는, 내 뜻에는, 나의 선호하는 말들로는 이게 아니라 성경은 우리가 역사 전통적으로 표준 문서가 되고 있는 요리문답 또는 교리 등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해왔는가? 여러분, 이걸 따질 때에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가 내뱉는 말 한마디조차도 오늘 내 뜻, 내 생각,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맞는 그 뜻의 재갈, 키를 가지고 그 공동체가 움직여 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직분을 가졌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책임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말을 적게 하고 느리게 하고 부드럽게 하고, 이건 어떤 하나의 사람의 인격적인 어떤 모습 속에 뭐 젠틀한 사람, 온유한 사람, 뭐 유한 사람, 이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말을 적게 하라는 것은 말수를 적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내가 지금 입을 열어서 이 말을 했을 때 어떤 영향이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예, 그 의미로서 바로 말을 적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려고 마음먹고 연필을 딱 드는데 엄마가 "야, 이놈의 자식아, 공부 안 하고 지금껏 뭐 하겠냐?" 어때요? 공부를 막 하려던 차인데 그런 말을 해요. 또 옆에 있는 "야, 김집사들 봐라, 새벽 2시까지 잠도 안 자고 공부를 하더라. 전교 몇 등을 하던데." 예, 여러분, 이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로 사역할 때인데, 예, 아직 뭐 수련회 또는 여러 가지 전도 행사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사사건건이 지적을 하고 간섭을 하고 또한 말들을 내뱉어 놓을 때 그 사역이 어디로 가겠어요? 그래도 가장 많이 기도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또한 그 일에 대하여 알아보고 했던 사람이 그래도 그 해당되는 지도교역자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실수도 좀 참아주고 허물도 좀 눈 감아주고 그 사역이 좀 종료가 되고 나면 서로가 평가도 하고 격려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괜찮을 텐데요. 이 말을 적게 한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마땅히 하지 않아도 되는 때에 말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이 남의 말을 듣기도 전에 다 잘라 말하기도 하고, 이 그저 자기 자랑을 견디지 못해 말을 참지 못하는, 이것을 바로 말을 적게 하라, 야고보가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아예 내 마음이 담겨 있지 않은 말들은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가뭄에 타들어가는 논바닥과 같죠. 그래서 여러분, 이 적절한 때에 적절한 말을 하는 것은 마치 이 간, 소금 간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유용합니다. 은쟁반을 구르는 이 옥구슬과도 같아요. 말을 느리게 한다는 것은 단지 말투를 느리게 한다든지 말수를 또한 적게 한다든지 그런 의미가 아니라 격하고 분개하고 상처 입은 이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내뿜는 이런 말들이 얼마나 무모한가를 잘 깨달으라는 거죠. 한순간에 급한 말, 마치 내가 물을 틀었는데 뜨거운 온수가 나와서 깜짝 놀라 손이 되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격한 말들을 참는 동안 이 길어지는 침묵, 내가 이 말을 꼭 쏟아내고 부어야 하고 표현해야 되기 전에 한번 내가 꾹 참고 길어지는 이 침묵은요, 마치 이 사진 한 장을 딱 찍어서 현상할 때 이 보이지 않았던 그 형상이 서서히 내가 좀 머릿속에 드러나고 상상하는 것처럼 그 급변하고 급격했던 격한 이 말들이 얼마나 내가 누추하고 비참한 것들인지를 선명하게 폭로하는 효과를 가져요. 항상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들을 내뱉기 전에 또한 그런 말들을 표현하기 전에 좀 긴 침묵을 통해서 기도와 또한 그 이 사진이 한 장 딱 현상에서 나올 때 그 전에 어떤 결과가 있을까 미리 머릿속에 그 현상을 그려본다는 것. 이게 오늘 하나님 앞에 가지는 재갈과 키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말을 부드럽게 하는 것, 그 사람의 온유함을 드러내겠죠. 한결같이 격분하여서 대응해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율법적인 잣대와 내가 옳음을 증명하고 그 사람이 틀렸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돌들을 들고 간음한 여인과 함께 현장에 잡혀있던 그런 예수님, 수많은 사람들, 군중들이 돌을 들고 격분하는 마음으로 독한 말을 내뱉고 결국 돌을 던지기 그 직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분의 말씀은 너무나 느리고 부드럽고 또한 적게 말했지만 그러나 얼마나 강력한 말씀이었는지 우리는 다 그 현상, 그 모든 그 현장을 본 자로서 잘 알고 있죠. 저주를 퍼부어도 누가 뭐라 하지 않을 때에 뜻밖의 이 부드러운 말은요, 이 세상에 아직도 은혜라고 하는 것이 살아있구나 하는 느낌을 전달받습니다. 정죄하고 복수하는 것 그 이상의 지혜롭고 아름다운 것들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 이 아스라한 이 희망의 메아리를 우리 가슴 속에 마치 이 진동판과 같이 울려주는 그런 놀라운 그 파문을 일으키는 그런 한마디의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 첫날 행복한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어진 이 혀라고 하는 권세가 한편으로는 큰 은혜의 도구가 되고 또 한편으로는 온 숲을 다 태워버리는 부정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여기 이 시간 뭔가 정죄를 하고 우리 스스로를 계속해서 파고드는 우리 상처와 또는 우리의 잘못을 자꾸 이제 되새기고 또한 묵상하는 것보다는 앞으로의 말들을 가지고 내가 혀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키와 그리고 재갈 물린 것처럼 하나님 뜻에 이리저리 방향이 움직이고 이끌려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그런 이 교회가 선한 영향력으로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가 그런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들로 은혜의 메아리가 넘치는 사람을 살려내는 그런 귀한 믿음의 현장 속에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